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울산큰고래입니다. 울산큰고래 GTA5 업데이트 탐방 새로운 습격 미션 라마의 미션입니다. 두 번째, 살금살금 경찰에게 들키지 말고 lowrider를 바이어에게 가져가십시오. 레아이다이와 함께 해보겠습니다. 네, 레아이다이 잘할 수 있지?
출발! 예, 안녕하세요.
잘할 수 있지?
Yes, sir.
오케이, 출발.
Let's go!
어, 아, 차에서 내려졌어.
떨려요.
너 찐빠내면 알지?
아, 팁 드리고 싶다.
<laughs>
나 이거 가자, 이거 가자. 블록, 블록, 블록.
어디 가요? 블럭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레알다이야, 진짜 이상해 너.
에?
너 왜 그래? 너 고개가 왜 이렇게 나왔어? 어? 야, 목 좀 빼.
<laughs>
저거 거북목 증후군.
어? 거북목.
스마트폰 그만해.
목이 왜 저래?
나 이걸로 갈게. 대시보드.
네. 대시보드요?
이름이 대시보드인데.
똥망치 맞은 것 같은데.
참고로 말하자면 미션 어렵습니다.
아, 괜찮아요. 제가 있기 때문에.
아마 옆에 분이 한 방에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Shut up. 제 말하는 거 들어야 돼. 아, 저 문신 좀 지웠으면 좋겠다. 되게 더럽네. What are you doing?
<laughs>
말은 더럽게 쉽게 하네. 어? 총 맞아야 되는데. 야, 진짜 말의 거의 한 3분의 2는 욕인 것 같아. 멋져. 저도 흰 양말에 검은 슬리퍼 신고 있네.
하하.
개간지다. What are you doing? 갑시다.
Let's go.
살금살금.
얘는 키가 220cm래요.
lowrider에 타십시오. 야, 이거 하나씩 타야 되는 거? 너 괜찮겠어?
그런가 봐요. 아, 형님이 이거 타실래요?
아, 이거 상관은 없고. 와, 이거 내부 인테리어 이쁘네.
오우.
갈까? 너 진짜 죽으면 안 돼.
Let's go.
너 죽으면 나한테 실제로 죽어.
<laughs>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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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가가가.
못난 동생이 이끌고 가는 형.
<laughs> 레알아, 딱 한 가지만 알아두면 돼.
<laughs> 예, 형.
나대면 죽는다.
예.
이번 미션 진짜 뭐같이 어려워요.
왜요? 어떻게 해서 어렵죠?
뭐같이 어려워요.
그러니까 왜 어려운지 얘기해 주세요.
형님, 우회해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경찰한테 들키면 끝나나요?
네.
네네네.
그렇다는 건! 야! 돌려! 우후!
형님, 보인 있어요!
우후!
<laughs>
야, 레알다 어디 갔냐? 나 뒤에 안 따라오냐? 야, 왜 나 안 따라와? 야!
형님, 여기에요, 여기!
아니, 왜 너 맘대로 가? 거기 경찰 많잖아!
그거 와드에 발각돼서 핑 찍히면 끝나요.
지키요?
어?
핑 찍히면. 나 지금 핑 찍힐 것 같은데? 잘못하면?
지저스. 와, 경찰 엄청 많네?
아, 고래형 영원히 고통받고요.
와, 이거 진짜 롤랄이 어렵다. 지금 모든 경찰 병력이 나한테 집중되고 있어.
힌트 하나 드리자면, 노래 힌트 갑니다.
노래 힌트요?
골목길,
아, 대로변으로 가면 안 되는구나.
아, 예.
오케이, 내가 또 골목길의 신사지.
골목길.
이런.
내비는 무시하세요.
네, 그래야 될 것 같네요. 제가 또 요즘에 운전면허 따서 운전하고 댕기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럼요. 내비게이션 없이 잘 가거든요.
예.
네, 그렇게 해서 유턴 3번 했고요.
주차, 여러분 주차는 무슨 주차?
후방주차.
후방주차.
이거 졸라 어렵다. 너무 어려운데?
그거 봐, 내가 더 멘탈 깨지게 해줄까?
왜요?
형 하지 마요.
내가 더 멘탈 깨지게 해줄까?
형 하지 마요.
이 다음 판이 더 어려워.
다음 판이요?
형님! 어디 쓰세요?
야, 그냥 따로 가, 따로 가.
참고로 나랑 홍월이랑 둘이 이 다음 판 세 번째 미션 할 때
예.
예.
5번 죽었어.
네?
헐.
세 번째요?
진짜로 진짜로? 아, 무지 어렵나 보네.
저 두 번째에서 5번 아니었어요?
이게 두 번째잖아.
예.
세 번째. 우리 총 맞고 죽었잖아.
세 번째? 그게 두 번째.
그게 두 번째였나?
예.
얘네들 지금 두 번째잖아.
예.
와, 젠장, 와.
이거 두 번째야, 두 번째.
고래장수.
아하. 그러네. 여기네.
레아이다이가 잘하고 있네. 나름 잘하고 있어.
아, 그 사방팔방에서 오고 있냐, 그냥.
괜찮아, 잘만 피하면 돼. 그 맵 잘 보고, 맵만 잘 보면 돼, 맵만. 맵 리딩이 중요하다.
예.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예, 예?
왜 이래 이거? 걸릴 뻔했다, 걸릴 뻔했다. 와, 진짜 내 깐추럴 아니었으면 끝이었어.
<laughs> 깐지를.
그거 RB 꾹 누르고 있으면은 쇼바 올라가서 좀 높아져요.
아, 오케이. 기억샷.
별 말씀을.
얼마 남지 않았다.
야, 레알다이 몇 킬로 남았어요?
800m요.
헐, 나보다 먼저 갔어.
아, 지금 이제 사방팔방에서 오고 있네요.
아, 내가 처음에 경찰 어그로를 다 끌었기 때문에 레알다이가 먼저 들어가고 내가 조심히 들어갈게. 나 지금 경찰서 앞이기 때문에
경찰 풀렸다.
상당히 돌아가야 될 것 같기 때문에 큰일 났네.
걸리면 끝나기 때문에.
안 들킵니다.
지금 큰일 났기 때문에.
형님, 거래처래. 거래 장소로 가까이 오면은 경찰 사라지네요.
아, 그래? 걱정하지 마. 난 무사히 집으로 돌아간다.
아, 형, 그거 flag.
<laughs> 이 편지를 고향에 있는 내 아내에게 전달해.
아, 안 돼!
끝났네! 됐네! 별거 아니기 때문에. 이래서 울큰고 울큰고 하기 때문에.
힘들기 때문에.
아.
하지만 도착해서가 더 어렵다는 것 때문에.
<laughs> 그래요?
아, 이거 말씀하지 말아 주셨으면.
총질 해야 됩니까?
어?
아, 너무 좋아. 나 총질 잘하지.
그래,
대신에 레알다이가 안 죽기를 기원한다.
예.
한번 해봐.
레알다이?
<laughs>
그 약속 하나만 해줄래?
뭐요?
절대 욕하지 마.
욕. 글쎄, 요즘 나 욕 끊었는데.
여기서 난
레알다이가 잘만 숙여주고 내가 얼른 얼른 죽여주면 가뿐하게 성공하지 않을까. 네, 감사합니다. 저 친구가 바이어입니까? 아, 이 친구가 바이어군요.
드디어 왔다.
아, 잠깐만. 이거 약간의
날아감.
불안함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자, 저 친구 한국 사람인 것 같죠?
네.
자, 약간 불안합니다. 그죠? 뭐 나올 것 같죠? 발라스! 야.
괜찮아요. 발라스 고래 형이 그냥 바르실 거니까.
야, 차에 타! 차에 타라고!
아, 형님, 안 타져요!
이제 큰일 났기 때문에
너,
참고로 애들 총 겁나 잘 쏩니다.
점령 캐릭터로 만들었을 AI가
캐리는 내가 한다. 넌 받기만 해.
와, 총 엄청 잘 쏘네.
머리 조심하세요.
야, 엄폐해, 엄폐해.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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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에고 체이서! 에고 체이서!
방탄복 없어?
방탄복, 아까 그놈들한테 다 까였어요.
뭐라고? 히. 야, 그냥 숨어있어, 숨어있어. 야, 그리고 차에 타 있어야지.
야, 한 번에 깨겠는데?
형, 우린 바보였나봐요.
아니!
왜 우린 차에서 내렸었을까요? 그러게.
그러니까 왜 차에서 내릴까?
와! 와!
야, 죽으면 현실에서 나한테 죽는다 했다.
세 번째 차량.
괜춘해, 괜춘해.
아이, 간이 조금 짜게 해서.
어, 알았어, 알았어. 나 이제 아무 말도 안 해야겠다.
실력 게임 하시죠?
실력 게임 go go. 빡게임 go go.
이거 승급전임.
이거 지금 승승패패째임.
<laughs>
부담이.
이 판 이기면 다이아임.
헐, 롤충? 형 롤충?
님 아직 다이아 못 갔잖아요.
헐, 헐, 실망임.
헐, 롤충? 어, 뭐야 쟤?
갑자기 차가 내려왔어.
아니, 쟤 lowrider인가봐.
저는 벌복으로.
어, 우리 홍월이랑 나랑 엇갈린다.
에?
너랑 나랑 엇갈려.
내비게이션이 쪼가 문제 있네.
이제 실력 게임.
실력겜. 으아.
오메 아저씨!
난 아마도 무사히 도착할 듯.
경찰 아저씨 오지 마세요!
왠지 홍월이가 찐빠낼 듯.
경찰 아저씨가 날 못 봤어.
아, 미끌렸다. 홍월이 무사 통과?
네네네네네네네. 네네네네네네네.
오케이.
부담스러워. <laughs> 부담 싫어.
<laughs> 왔네, 왔네, 왔네. 자, 이제 본격적인 게임이 시작되는군. 절대 차에서 내리지 말고.
낫.
과연 그들은 깰 수 있을 것인가?
내려가겠습니다.
미리 AP 피스톨로 바꿔놓고.
나왔습니다.
오케이. 야, 니가 거기 있으면 니가 다 쳐맞을 건데.
엄마야. 야, 한국인 영어를 되게 잘하네.
배운 친구야.
근데 한국어를 조금 못한다는 함정이?
<laughs>
교포겠지, 교포. 왔다. 왼쪽.
에이.
되게 쉽게 깨려 하네?
황야!
좋은 전략이야.
죄송합니다. 갑자기 총 바꿨는데.
좋은 전략이라고.
랩. 일어나, 일어나! 어딜 누워있어? 여기서는 새로 나온 머신 피스톨!
어? 쟤 죽어도 되냐?
어머, 예, 괜찮아요.
상관없어. 상관없어?
잠시만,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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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저거 안 맞는다. 저거 안 맞네. 저거 안 맞으면 어떡하지? 차에서 내려야 될 것 같은데. 아, 야, 오른쪽에 각이 안 나와.
잠시만. 스낵! 감사합니다.
쟤네 방탄복 껴 입었나봐. 되게 안 죽네.
아, 갑자기 뒤에서 나왔어.
아, 나이씨.
잠시만. 스낵! 아프기 때문에.
왜 홍어리가 더 바쁘죠?
그러게, 난 되게 여유로운데.
스낵.
야, 홍어라.
네네네네.
슬슬 내려갈 때가 된 것 같아. 쟤 각이 안 나와.
아니요, 다 잡았어요.
아니, 하나 남았다니까, 그러면.
잡았어요. 휴!
뭐 별거 아니네!
휴!
이거 왜 죽습니까?
힘들었어. 힘들었어. 휴!
<laughs>
뭐 저거 쉽지 뭐.
이거 별거 아니구만.
스낵 약 40개를 사용했습니다.
그렇네, 내가 하수였네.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내가 나가 죽어야지 뭐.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햄그 와그라는요.
30년 살았으면 이제 은퇴할 때 됐지 뭐.
아이, 뭐, 그러면 은퇴하시든가요.
아이 뭐.
그
<laughs>
아.
염라대왕이 부르네 그.
걔네 욕 엄청 잘해. 오, 관대하대. 감사합니다. 페르시아 황제야.
어허, 운전 되게 험악하게 하네. 나도 그렇지만.
아, 이거 얼마 주나? 많이 줄 것 같다.
이휴!
이건 어려우니까 많이 주겠지? 에이, 진짜 짜다.
에헤.
오, 레벨업 감사합니다.
총알 값은 좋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레벨업 축하해요.
격샷.
축하드려요.
격션.
격샷. 세 번째 게 그렇게 어렵다고.
치킨. 아니, 거기 어려웠어.
세 번째 게 아.
자, 이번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새로운 습격 미션, 제랄드를 위하여. For the 제랄드. 제랄드가 다른 지역으로 이송되기 전에 경찰에게서 빼내십시오. 출발.
출발.
형 잘할 수 있죠?
네?
I believe you.
I believe I can fly.
이번엔 블록,
나 왜 이렇게 시꺼먼냐?
드리프트, 허브, 허브, go go 갑시다. 형 뭐 타실 거예요?
아,
먼저 선택하세요.
어차피 둘이 비슷한 거예요.
아, 그래요? 어? 잠시. 이거 차 같이 탈 수 있는 거 아님? 같이 타죠?
그러죠 뭐.
네, 제가 운전하겠습니다.
아니면 뭐 한 방에 깨기 위해서 다른 거 부를까요?
어? 그러면 이거 부를까요? 이거 어때요? 총 더럽게 잘 맞게 생겼네. 형 하나 부르세요, 그럼 형.
어?
방탄구루마 그런 거 너무 쉬우니까.
어?
Entity 어때요?
<laughs> 이렇게.
Entity. 인간적으로 Entity. 진짜로.
아니요, 그 4인 차량 사용하셔야 돼요, 관리.
아, 그래?
네.
그러면 인간적으로 방탄구루마?
그렇지. 인간적으로 방탄구루마.
그렇지. 4인 차량이니까.
그렇지, 그렇지.
솔직히 4인 차량 하면 생각나는 게 그거밖에 없다. 예, 여러분! 오!
예!
소리 질러! 인데 손 모양은 쉬시네. <laughs>
쏘리 벗고 팬티 질러!
언행 불일치. 아, 예!
빵야!
지렸고.
야, 민첩 만땅.
형님 운전하실 거예요?
네.
오케이, 오케이. 믿습니다.
가장 어려운 게 조수석입니다.
아, 그렇죠. 그럼요.
왜냐면 점착폭탄을 붙여야 되거든요.
아, 제가요?
네네.
한번 내려야 됩니다.
점착폭탄 붙이려면 방탄구름에서 내려야 되는데?
네.
잠시 내려면 됩니다.
아, 그래요? 오, 완전 나 목숨 내놓고 하는 짓이네?
다 조치를 취해드립니다.
아, 오케이. 갑시다.
네네.
믿습니다.
네네. 래프팅 할 때, 구명조끼는 입혀드리죠.
네. 그래요. 감사합니다.
네.
근데 구명조끼가 안 뜨네?
<laughs>
아니?
구명조끼에 나비 들어있네?
아니?
앞에 경찰 모임. 뭐야, 설마.
다 죽이세요!
예?
다 죽이세요!
아, 일단 다 죽여. 아, 오케이, 바리. 오키도키요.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차 타고 왔으면 어떻게 했을까요?
저는 깼을 것 같은데? 아닌가?
저 의문사했습니다.
아니네.
아, 의문사에?
갑자기 터져요.
아, 쟤네들 공격에 의해서. 근데 벌집.
그건 아니고, 어, 연료통을 맞았는지 한 방에 터지더라고요. <laughs>
아, 진짜? 잘 피하지 그랬어.
제랄드가 옆에 타고 있었는데 가버렸습니다.
제랄드, 제랄. 방탄구루마 타면 근데 총질하기가 좀 힘들어. 이제 약간 그 각이 제약이 있어갖고.
자, 이제 차량에 점착폭탄 붙이고 터트리세요.
아니요, 하나 더 남았어요.
뭐 헬기까지 딸 거예요?
당연하죠. 저는 완벽한 걸 원하거든요.
오케이, go go.
예.
오, 경찰 온다. 빨리 빨리.
야, 제랄드! Come on! 뭐야? Come on! 두 번 터뜨려야 되네.
에, 돼지. 더럽게 느리다.
제 그 약간 살찐 그 작곡가.
Don't spy!
돈 스파이크. 이 친구 돈 스파이크였잖아.
돈 또 빠이.
Lamar in that headset? Tell the lanky motherfucker he fucked up. Big time. Tell Lamar I'm gonna bounce a lowrider on his dick.
와, 도대체 말에 fuck이 몇 번 들어가냐?
Tell Lamar the next lowrider he
대단하다.
그거 뻑이 아니야, 떡 아닐까?
gonna see gonna have a trunk lined with trash bags waiting for him.
퍽쟁이네, 퍽쟁이. 어디로 가요?
Tell Lamar I'm gonna kill his ass.
이쪽으로 해.
I'm gonna chrome his ass.
오케이.
I'm gonna install hydraulics in his ass. And I'm gonna take him down the boulevard.
말하는 거 개찰죠.
In all seriousness, Lamar's lucky he's on that headset. Because if he was here, man, I'd make him If Lamar think I'm angry, just wait till he talk to
Yo, 마더 떡 줘.
이렇게 시야각이 좁은데 운전을 어떻게 할까?
First Lamar says rockets, then he lost his mind.
진짜.
I didn't know you could get that angry without having brain
<laughs>
와, 얘는, 네?
He mad like insane.
천장에 고프로 달아놓은 거 아니야?
Flipped, and he gonna stay flipped until LD does something incredible.
<laughs> 아, 얘는 혼자 있어서 심심했나봐. 말 더럽게 많다.
That dude better be apologetic as fuck.
아, 인생에 고달픔이 많은 친구네.
Lamar Davis, wish I never saw that motherfucker. When you fools is your only hope, you know your life is fucked.
야, 지금 너 우리한테 뭐라 그랬냐? 어? 형님요. 저 뒤에 타고 있는 저 돼지 새끼가 우리한테 뭐라고 짓거렸습니까?
예, 예. 걔한타 떡을 덜 먹었나 보다.
자식 이거 미치갖고 돌았나 이거 어? 우리 아니었으면 지금 콩밥 먹고 있을 낀데. 형님요.
야, 야.
<laughs> 형님 근데 왜 손등에다 케찹 붙이고 댕기십니까?
그 집에 가서 먹을 기다.
<laughs> 때 좀 미시지.
엄마가 집에 소시지 놔다더라.
진짜 와, 문신 더럽다. 좀 벗겨요. 어? 아, 그거 스티커 문신인가?
<laughs> 이거 목욕탕 가면 이거 번짐.
<laughs> 아니면 그건가? 글라스 데코?
그 빠른 clear를 위해 레스트 한번 써주시겠어요?
아, 또 레스터 하면 또 울산 큰 고래죠. 눈 감고도 레스터 씁니다.
저는 안 가도 텐데.
지금 눈 감았나요?
네, 감았죠?
네, 실론 안 떴죠?
아, 근데 조금 멀리 떨어져 있어야 돼요. 하나, 둘. 현재 작업 동안에는 이용할 수 없습니다.
어?
현재 작업 동안에는 이용할 수 없습니다.
요! 자, 분명히 그때 말하지 않았어요?
그랬나? 그때
안 된다고.
형님, 운전석 제가 들어갈까요?
안 됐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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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믿습니다.
빨리 집에 가서 소세지 먹어야 되기 때문에.
네네네. 좋죠.
아이씨, 들켰네.
아, 걸렸어.
아, 은밀하게 미행하고 있었는데.
형님, 스포일러가 너무 커서 그래.
아,
뭐야, 이게 에어컨 덮개도 아니고.
에어컨 덮개.
거의 그 연병장에 물 뺄 때 쓰는 그거 같다. 나라시 치는 거.
아이빔. <laughs>
오, 왜 돌아와, 돌아와, 왜 돌아와, 왜 돌아와.
쟤네가 낌새를 눈치챘나봐.
와, 불법통 보소.
경찰이잖아.
우리도 레이더에 경찰이 보이듯이 경찰도 우리가 레이더에 보이겠지?
부럽다.
허차! 올라가야 된다!
나도 경찰하고 싶다. 저렇게 운전 막 할 수 있겠다. 오, 완전 액션 배우인데? 저기 숨어있으면 될 것 같은데, 오른쪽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나이스.
You might have got him out, but you got me in there too.
떨어지시고. 앞에 경찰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경찰차.
I see you fools made it.
터지는 거 아님?
Watch it!
야, 낙법 오지고?
I see you fools made it.
<laughs>
근데 이거 실제였으면 머리가 쪼개졌지 않을까. 오케이.
여기서 터지면 개웃겼겠는데. <laughs>
아, 그건 빡정이죠. 예. 헤드 부시는 거 보여주지.
날치가 나이가 많아서 욕도 못하고.
내가 형이어서 다행이야.
나중에 야자 타임 한번 하시죠.
아니, 싫어.
<laughs> 구독 눌러. 누르라고. 빨리 눌러!